아, 우리 진주가 하도 주대기가 짧아갖고 별 수작을 제가 다 보네요.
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.
아, 등치가 안 커요, 얘가. 그래서 제가 돼지 꼬리를 사와갖고 와서 애들 먹이고 있어요.
So whenever you have to,
우리 자두는 벌써 다 해치웠어요.
my dear,
이 안은 이렇게 못 먹어요.
I love you more than I can.
항진이도 해치웠는데 주대기가 짧아갖고 잘 처먹지도 않아요. 그게 문제예요. 칵칵 먹어야 되는데. 근데 조금 맛을 본 것 같아요. 제가 좀 뜯어줬더니 칵칵 깨물질 않아요. 그런데. 그래. 그래. 먹어봐, 좀. 아유, 이제 좀 잘 먹네요. 자리 잡고. 이걸 팍팍 먹어줘야 등치가 팍팍 살도 붙고 하지. 오늘도 하루가 저물었습니다. 퇴근하고 와서 아이들 산책시키고 간식 좀 주고 풀어놨어요. 하루 종일 우리 안에 있어서 답답했을 겁니다. 제가 아침에 잠깐 풀어주고 지금 다시 풀어주는 거예요. 저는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한 번씩 풀어줍니다. <laughs> 우리 보성이가 나왔네요. 아이고, 보성이 도망가네. 보성이가 나왔어요. 아무튼 애들이 기분이 좋아요. 애들 실컷 놀고 물도 한 잔 먹습니다. 잘 놀고. 우리 진주가 밥을 안 먹어갖고 바짝 말라갖고요. 제가 많이 신경이 쓰여요. 우리 자두가 좀 잘 먹어야 되는데, 그래서 아까 꼬리를 하나 줬는데 우리 항진이도 먹고 애들도 먹었어요. 우리 진주도 하나 먹었네요. 깨그작 깨그작 해서 먹었네요. 그래서 저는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좀 운동을 1시간 정도 시켜요. 산책 갔다 와서는 여기서 좀 놀으라고 풀어놔요. 근데 지들끼리 안 싸우면 좀 계속 풀어놓는데 제가 없으면 한 번씩 싸워요. 에이, 강아지들도 왔다. 자두 물면 안 된다. 자두 알아요. 물면 안 된다는 거. 강아지라는 거는.
<laughs> 아빠한테 혼나는 거 알지, 자두야? 이제 우리 자두가 몸을 완전히 회복했어요. 이제 털도 이제 겨울털로 옷을 갈아입기 시작하는데요. 완전 갈아입으면 우리 자두가 털이 중장모가 돼요. 그래서 엄청 멋있어요, 우리 자두도. 이제 저는 이제 약한 개보다는 좀 튼튼한 개를 좋아하는데 우리 진주가 좀 약해요. 우리 항진이 지금 새끼 나서 저렇게 좀 까칠한데 사실 새끼 안 나면 얘도 이제 아주 탄탄한 개예요. 뭐 하나 밥 먹나? 제가 이불을 싹 깔아줬는데 아이고 애기들 여기서 싹 누워있네. 이렇게 애기들도 이렇게 포근한 걸 좋아해요. 아이고 참. <laughs> 보성이도 나오고 구경하잖아. 자자. 아주 재밌어요, 둘이 노는 거 보면. 자두도 아주 강한 개예요, 우리 자두는. 자. <laughs> 뜀박질은 우리 집에서 진주가 제일 잘해요. 진주를 이길 수가 없어요, 뜀박질은. 똥 쌀라라? 똥 싸라 한번. 그래. 똥 싸. 우리 누리입니다, 누리. 우리 보성이. 보성이는 아주 여기서 노네요. 아, 아이고, 우리 보성이 이뻐라. 항진이는 자기 새끼 잘못될까봐, 애들이 그쪽으로 갈까봐 항상 딱 긴장하고 있어요. 글로 가면 항진이가 딱 막아요. 애들이 새끼들한테 딱 어떻게 좀 어떤 제수만 씌워도 항진이가 덤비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고 싸움 일어나면 제가 말리죠. 근데 자두가 뭐 자두만 안 그러면 싸움 일어날 리는 없어요. 거의. 자두가 문제죠. 아이고, 그 이뻐하네. 응? 이뻐해, 우리 강아지들이. 응? 이뻐하죠? 이렇게 빨아주는 거 봐봐요. 강아지 옆에 오지 말래, 진주야. 우리 자두가. 자두도 한번 새끼를 낳아봐서 강아지인지 알아요. 그래서 강아지들을 이뻐해, 이렇게.
이놈들끼리 싸우나? 참 희한하네. 그냥 잘 놀아봐. 밥 실컷 먹었으니까. 진주도 아유 배부르다. 아 진주. 너 이 새끼야, 그걸 먹으면 어떡해. 항진이 저 들어가 있네. 너 깔고 잘했더니만, 에휴, 새끼들도 다 나왔어요. 젖을 어떻게 먹나 보자. 아이고, 저 빠는 거 봐봐. 왜 물어? 왜 못 오게 해? 어? 응, 저 먹어, 일로 와. 저 먹자. 저 먹어, 일로 와. 먹어, 가서. 보성아. 왜? 항진아, 왜 그러는 거야? 여기 뭐 있나? 여기 뭐 있어? 이리 와봐봐. 아무것도 없잖아. 뭐 있어, 여기? 돼지 꼬리가 있었네. 이거 숨겨놨었네. 야. <laughs> 아이고, 니들하고 놀면 내 시간 가는 줄 몰라. <laughs> 우리 자두. 진주. 우리 진주는 좀 너무너무 말라갖고 좀 많이 먹어야 되는데 먹지를 않아요. 아, 그게 싫어. 안 먹어서. <laughs> 너 자두한테 덤비다가 너 어떤 꼴을 당하려고 이렇게 까부냐? 진주야? 응? 자두는 강력한 개야, 진주야. 너가 대적할랜 최소한 밥 많이 먹고 내년은 돼야 돼. 그래도 안 될 거야, 아마. <laughs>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, 자두한테. 안 되지?
시큰 놀았니? 시큰 놀았어? 해봐. 밥 좀 많이 먹어, 새끼야. 밥 좀. 제발. 어? 진주야. 밥 안 먹는 게 난 제일 스트레스다, 진주, 니가. 아, 들어가. 들어가. 자두 들어가. 내일 보자, 우리 자두야. 들어가. 들어가기 싫어서 엉금엉금 가네. 열어줄게, 아빠가. 아, 들어가. 자두 물 없구나. 아이, 어디 보자. 물 다 먹었네. 물 갖다 줄게. 응. 물이 없어요, 자두가. 자두 들어가. 내일 보자. 자, 오늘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. 내일 보자, 자두야. 진주, 들어가, 빨리. 진주는 들어가기 싫어서, 아주, 그래요. 어쩐 일이냐? 들어가네. 진주! 왜 들어가기 싫어? <laughs> 아, 들어가, 진주야. 아빠 말 듣고 빨리 들어가. 들어가, 진주. 그래. 들어가기 싫어갖고요. 억지로 들어가요. 항진이는 밥 좀 더 줘야 될 것 같아요. 밥 좀 더 주고. 아, 오늘은 여기서 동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.